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육십사 쪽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설 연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설 명절은 우리 민족의 절기 가운데 한 해의 시작을 나타내던 그런 절기가 설 명절입니다. 올 한 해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늘 그냥 우리는 새해가 두 번 있는 것 같아요. 일월 일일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서로 인사하고, 또 설 되면 또 한 번 더 새해 축복하고 인사하는 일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를 우리가 열어가면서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삶으로 걷는 그러한 여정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은 이렇게 보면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의 여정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 한 번 더 같이 보시죠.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주의 집에 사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집, 하나님의 집 이렇게 말할 때 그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는 그 표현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런 의미인 거죠. 주의 집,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할 때, 성경이 그렇게 말할 때 전제하고 있는 <clears throat> 것은 성전을 먼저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내가 거기다 두겠다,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겠다 해주셨던 하나님의 성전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집, 주의 집이라고 보통 쓰고 표현합니다. 그렇지만 이 성전이라는 것이 그냥 지어져 있는 예루살렘에 지어져 있던 그 성전, 건물, 그걸 궁극적으로 그걸 의미하는 것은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성경 전체에 보면 하나님의 집, 성전, 주의 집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의, 하나님이 당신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자리, 함께 하시는 삶, 그걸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표현이 주의 집, 하나님의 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어쩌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리, 중요한 모습, 중요한 삶의 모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거죠. 우리가 서는 자리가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시는 곳. 한편으로는 우리의 인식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함이라는 이 자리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두어지는 삶, 그게 주의 집에 사는 삶이라고 표현될 겁니다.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집을 내가 사랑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사랑을 받는지요, 그 이야기인 거거든요. 주의 집이, 주님의 집이 얼마나 사랑을 받는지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집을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장막을 사랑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그 고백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절 한 번 더 나아가서 사모합니다 고백을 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지금 여호와의 궁정, 주의 장막, 뒤에 나오는 주의 집, 이건 다 같은 표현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이 계시는 삶, 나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삶, 그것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하다가 사모합니다 고백합니다. 이 사모한다는 표현은 되게 간절하고 절박한 그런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사이에 상사병 이런 거 있죠. 좋아해서 마음이 상하는, 그래서 여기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무 사모하고 좋아해서 내 마음이 쇠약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나타나지 않는 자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면 이 순례의 여정들을 일 년에 한 세 차례 정도는 하거든요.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멀리 다른 지역에 살던, 예루살렘이 아닌 멀리 다른 지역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절기가 되면 중요한 삼 대 절기에는 꼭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자신을 보이며 이런 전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순례의 여정들을 해오는 순례객들을 생각하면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좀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집에 나아가기 위해 어떤 상황도 마다하지 않고 거기를 간절히 찾으며 나아오는 이들의 모습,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거죠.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내 몸으로도 내 마음으로도 내 육의 걸음으로도 하나님을 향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쇠약해질 정도로, 마음이 상할 정도로, 나타나지 않고 함께하지 않으면 마음이 상하고 어려울 정도로 사모하고 기대하고 좋아합니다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 절에는 보면 참새와 제비, 제비와 참새를 비유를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참새도 제비도 하나님의 제단에서 주의 집에서 집을 얻고 보금자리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라는, 주의 제단에서라고 하는 것은 참새나 제비 같은 뭐 사람이 보기에 보잘것없어 보이는 미물들도, 그런 생명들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안식 아래, 하나님의, 하나님의 날개 아래 하나님 그렇게 머물게 됩니다 고백하는 거죠. 하물며 우리의 인생, 사람의 인생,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 하물며 말할 것 없습니다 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집에 사는 이들이 그야말로 복이 있습니다 말합니다. 사 절에 그 복의 내용들은 앞에 참새나 제비와 같은 그런 모습일 수 있겠죠. 세상살이 피곤합니다. 지칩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이 인생의 여정들이 피곤함과 지치는 것, 우리를 상하게 하는 것, 세상 속에서 우리는 경험하고 부딪혀 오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속에, 하나님 당신의 옷자락으로, 당신의 날개로 덮어주시는 그 인생이야말로 참 안식을 누리게 되고 참 쉼을 가지게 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보호와 안전함 속에, 평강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집에 머무는, 하나님의 집에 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절 말씀처럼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선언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하나님 안에 머물며 살아가는 그 삶이 오늘 우리 안에 가득하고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 우리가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삶을 좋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고 기대하고 사모하고, 좋아하고 기대하는, 사모하는 그 삶에 사실은 그 삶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리, 하나님께 내 마음을 토로하는 자리, 내 어려움이든 내 좋은 것이든 내 기대하는 것이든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과 내 내면에 또 때로는 상황 속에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고 대하고, 그 힘이 오늘 우리 안에 참 평강으로, 참 안식으로 모든 세상살이 속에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인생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주의 집에 거하는 삶이랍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사는 삶이랍니다. 또 하나 나아가는 것은 오 절에서 칠 절 한 번 더 보시죠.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집에 사는 삶, 주의 집에 거하는 삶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의 여정은 또 하나 주의 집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랍니다. 주의 집이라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그것을 고백하고 표현하는 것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 그 삶이 나타나고 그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이 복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입니다. 노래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 삶은 끝없이 계속해서 이 인생을, 이 생애를 통해서 내가 나아가는 삶의 방향이 어디냐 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향해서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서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열매 맺고 나타나는 그 길을 향해, 주의 집을 향해 나아가는 삶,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애의 여정입니다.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 삶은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는 삶이 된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삶. 하나님의 집을 향해 나아가는 그 인생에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이 있다 말합니다. 그 힘이 나타날 때마다, 나타나는 자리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놓여집니다. 고백합니다. 시온의 대로는 시온을 향한 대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시온은요, 시온이라는 이름 자체는 사실은 예루살렘을 가리키던 표현이었어요. 예루살렘 성을 시온산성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그래서 시온, 시온이라는 표현은 지리적으로는 예루살렘을 보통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시온이라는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의미인 거죠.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집, 이런 의미, 표현들과 같은 의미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뭐 시오니즘 이런 표현들 많이 쓰죠. 이스라엘의 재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사람들로서의 온전한 자신들의 뭐 삶을 세워가고, 특히나 이 예루살렘의 회복, 예루살렘의 수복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시오니즘 이런 표현들을 쓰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그곳이 시온인 거죠. 거기를 향한 대로가 탄탄하고 견고하고 넓은 길이 어디예요? 마음에 놓여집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힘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힘들이 일어날 때마다 내 인생이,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존재가 하나님을 향하여 확 열려지는, 하나님께로 향하는 인생으로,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육 절에 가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는 눈물 골짜기를 만날 때들이 생겨납니다. 이 눈물 골짜기라는 표현이 원래는 여기 아마 주석이 달린 성경들은 보면 박하골짜기라는 표현으로 해석을 써놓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도 이 박하골짜기라는 고유명사 지명을 풀어서 쓴 것 같아요. 이 눈물골짜기라는 표현이. 이 박하골짜기라는 이 여기가 물이 없고 샘이 없고 되게 메마르고 험한 골짜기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에 뭐 삼 차씩 순례의 여정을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데 그 시온을 향해 나아가다가 박하골짜기 같은 이런 골짜기들을 만난다는 겁니다. 길이 험하고 메마르고 피하지 못하는 그런 길들이 때때로 그 여정에 나타나곤 하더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 그것들을 되게 많이 잘 보여주죠. 광야의 이스라엘, 광야의 여정 그 가운데에서 거친 길을 만나고 때로는 물이 없어서 메마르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주리고, 광야의 여정이 꼭 우리의 생에 같다는 겁니다. 거친 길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아, 이 길을 내가 가야 되나? 어, 때로는 막 화도 일어나고 원망도 일어나고 불평도 일어나고 힘들고 곤고해서 지치고 그냥 거기에 널브러져 아, 일어나기 싫고 이런 때들을 만난다는 거죠. 물이 없어 메마른 골짜기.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것은 하나님이 터치시는 샘들을 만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솟아나게 하시는 샘들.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이 박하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는 많은 샘이 있을 겁니다. 그 골짜기 자체에 원래 샘이 많은 게 아니라는 거죠. 메마르고 거칠고 힘든 그 골짜기에서 하나님이 솟게 하시는 샘들을 만난다는 겁니다.
광야의 여정에 물이 없어서 가라고 메마를 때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내시던 것처럼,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자리, 하나님으로부터 터쳐나오는 하나님의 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의 여정에 그 샘들을 만나며 누리며 경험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인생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쉼이 있고 소성하게 하는 힘이 있고 회복이 있는 자리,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내는 길들마다 경험하는 모습입니다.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 길에는요, 이 하나님의 이른 비가 복을 채워준답니다. 이른 비라고 하는 표현은 어, 보통 시기상으로는 우리는 보면 구월에서 시월에 내리는 비인데, 우리 시, 절기로 어, 시기로 보면, 양력의 시기로 보면 이게 늦은 비가 될 것 같은데, 어, 이 어, 유대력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대 민간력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칠월에 시작하는, 어, 한 해가 칠월에 시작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월, 시월에 내리는 비를 어, 이른 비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 이른 비는 건기 동안 땅이, 땅이 딱딱해져요. 굳어져 있던 그 땅들을 경작하고 일구고 막 이렇게 파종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비가 이, 이, 이 지역의 이른 비였다는 거죠. 생명을 뿌릴 수 있게 하고 생명이 싹 틔워지게 하고 결국 나아가서 이것들이 자라고 열매 맺게 하는, 생명을 자라게 하는 비가 사실은 이른 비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가는 여정들, 때에 맞는, 하나님의 때에 가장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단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애의 여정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디를 향해 가느냐? 시온을 향해 나아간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들을 향하여 걸어내는 삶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여정이라 말씀합니다. 거기에는요, 칠 절 말씀 한 번 더 선언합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힘이 있어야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사실 살아가게 됩니다. 때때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힘들이 일어날 때 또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의 생애의 방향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여정의 방향은 최종적인 궁극적인 우리 인생에 나아가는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가 되는 거죠. 시온을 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내 인생의 방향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 열심히 향하고 있는 방향이 어디인가라는 거죠. 내 육신의 만족들, 내 쾌락들, 내 즐거움들, 그냥 하루하루 그냥 문제 없으면 되고 즐거우면 되는 그게 우리의 삶의 걸음인가? 그 걸음의 연장은 그러면 어디를 향하는데요? 인생의 죽음밖에 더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허무함을 향해 달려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의 방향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존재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인생과 삶에 당신의 은혜로 붙들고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계획이 한 걸음 한 걸음 내 인생을 통해 풀어지고 이루어지고 열매 맺는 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얻고 힘을 누리고 때때로 우리 앞에 놓여지고 만나지는 메마른 골짜기 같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솟게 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샘들을 만나며 때마다 우리의 인생에 가장 적절하게 때마다 때마다 공급해 주시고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이름비로 또다시 살아나고 또다시 일구어지고 싹 틔워지고 자라가고 열매 맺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은혜의 길로 우리의 생애의 걸음들 한 걸음 한 걸음 올 한 해도 기쁨으로 감사로 위로와 능력으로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